안녕하세요, 친구들. 나니아 선생님이에요. 어린이를 위한 힐링 그림책 마음마트라는 책을 소개할게요. 가지가지하는 마음을 위한 마음소품 처방전. 책 제목 마음마트. 자현 글ㆍ차영경 그림. 펴낸곳 노란돼지. 내 이름은 딸기. 꾀보다 깨가 더 많지만 그만큼 정도 많다. 과일학교에서 야채학교로 전학을 왔다. 반장 당당이랑 짝꿍이 됐다. 당당이는 당당하고 밝고 친절하다. 양파야, 너 혹시 당당이가 뭐 좋아하는지 아니? 왜? 설마 당당이한테 관심 있니? 완전 내 이상형이야. 너 특이한 거 좋아하는구나. 당당이는 빵 좋아해. 고마워, 양파야. 혹시 어떤 빵 좋아하는지 알아? 당당이는 구멍이 뻥 뚫린 도넛 좋아해. 도도한 줄 알았는데 친절하네. 당당이를 좋아하는 마음이 정리된 줄 알았는데 아직 남아있는 건가? 마음을 싹둑 자르고 싶을 때 마음 가위. 마음에 미련이 남아 끊어지지 않을 땐 마음 가위로 눈 딱 감고 잘라보세요. 주, 의, 사, 항. 자를 때 집중해서 정확하게 그 부분만 잘라주세요. 미련과 종이 한 장 차이인 추억도 함께 잘려나갈 수 있으니까요. 마음에 불이 나요. 당당이가 빵을 좋아한다고 했지? 아, 그 유명한 빨리바게트 빵집이다. 당당아! 왜? 빵집 갔는데 1+1이라서 안 먹을 거면 버리든지. 우와! 고마워. 잘 먹을게. 불길하다 이 냄새는 설마 그 빵? 아, 역시 도넛이잖아. 너도 나 놀리는 거냐? 무슨 소리야? 구구단 시험 빵점 받았다고 놀리는 거잖아. 아니야. 난 그냥 내가 빵을 좋아한다고 해서. 냥파! <laughs> 당당이가 빵을 좋아하긴 하지. 먹는 빵이 아니라서 그렇지. 양파가 일부러 나한테 거짓말을 했다. 마음이 부글부글 터질 것 같다.
마음이 열받아 불이 날 때 마음 소화기. 마음에 화가 나 얼굴까지 빨개지면 마음 소화기로 마음의 불을 꺼주세요. 주의사항. 반드시 안전핀을 먼저 뽑고 목표물을 향해 정확히 쏘세요. 불은 끌 수 있지만 뒷수습이 엄청나니 사용 전에 신중하세요. 마음을 잘 쓰자. 이 찜찜한 기분은 뭐지? 당당이가 빵을 좋아한다고 거짓말해서 그런가? 왜 그랬을까? 달기가 당당이랑 친해지는 게 싫었나 보다. 달기가 당당이랑 친해지는 게 왜 싫은데? 설마 지금 나 질투? 말도 안 돼. 정신 차려. 얌파야, 넌 얌파라고. 지금이라도 말해야겠다. 그런데 당당이가 빵을 좋아하는 건 사실인데 뭐. 성적표 받을 때만 잠깐 싫어하는 거지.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빵을 좋아한다고 말한 건 아니니까 진실의 편지를 써야겠다. 달기 안녕, 나 얌파야. 사실은 말이야, 당당이가 말이야, 내가 왜 그랬냐면 말이야. 그래서 미안하게 됐어. 도도한 얌파가. 마음을 좋게 쓰고 싶을 땐 마음 연필. 마음을 좋게 좋게 쓰고 싶을 땐 마음 연필로 또박또박 바르고 곱게 써주세요. 주의사항. 글씨는 잘못 쓰면 지우개로 지울 수 있지만 연필심이 부러지면 더 이상 쓸 수 없어요. 그러니 조심해서 살살 좋게 쓰세요. 그 점을 오해하지 마. 나는 왜 이렇게 주근깨가 많은 걸까? 아, 당당이다. 당당아 안녕? 달기야, 얼굴에 뭐가 그렇게 묻었니? 묻은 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나는 신사라서 매너를 지키지. 내가 닦아줄게. 됐다니까? 묻은 거 아니라고. 달기야 왜 그래? 내가 닦아준다니까. 빵 사건 때문에 아직도 화가 났나 봐. 얼굴에도 마음에도 시커먼 점들이 생긴 것 같다. 마음을 보호하고 싶을 땐 마음 선크림. 외출할 때 얼굴에만 하얗게 바르지 말고 마음에도 마음 선크림을 발라서 완벽하게 보호하세요. 마음이 꾸는 꿈. 아빠! 왜? 아빠는 꿈이 뭐예요? 꿈? 네, 꿈이 뭐예요? 잠자면서 꾸는가? 꿈이요. 되고 싶은 꿈. 저는 래퍼가 되는 게 꿈이에요.
나는 실컷 자는 거다. 꿈이 뭐가 그래요? 시시해요. 너도 아빠 되면 꿈이 바뀔 거야. 꿈이라. 내 꿈은 뭐였지? 난 뭘 하고 싶어? 마음이 시들시들할 때 마음 비타민. 마음이 시들시들하고 기운이 없을 땐 마음 비타민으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주의사항! 비타민은 단지 거둘 뿐 건강한 음식과 좋은 마음을 먹어보세요. 비타민한테는 미안하지만 너는 영원한 조연이야. 여러분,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내 마음을 위한 마음 소품을 마음껏 골라보세요.